보실 말씀은 시편 68편 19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68편 19절 말씀입니다. 시편 68편 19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날마다 우리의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아멘. 세상에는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인생을 두고 고해와 같다. 인생은 마치 거대한 고통의 바다와 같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또 우리가 살아가면서 만나는 어려움을 만나는 그런 어려움을 두고 산 넘어 산이다. 어렵게 산 하나 넘으면 또 다른 산이 놓여져 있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가면 갈수록 일이 잘 풀리고 또 고난이 없고 평탄해야 되는데 가면 갈수록 어렵고 곤란한 일만 생긴다. 이런 일을 당할 때 산 넘어 산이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합니다. 자, 인생이 이렇게 해요. 여러 가지 그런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것. 그리고 어떤 사람은 이런 비관적인 환경 때문에 마음이 평안이 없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바람, 뭐 이렇게 가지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일 없다고. 우리가 살다 보면 잠시 어떤 일 때문에 기쁨을 누릴 수가 있지만 그 기쁨이 영원한 것은 아닙니다. 살다 보면 또 다른 어려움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슬프게 하고 또 우울하게 하고 우리를 비관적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을 두고 산 넘어 산이다. 또 우리의 인생을 고해와 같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왜 우리 인생이 이렇게 고해와 같은 삶을 살아갈까요? 왜 인생이 행복하지 못하고 늘 우리가 비관적이고 불행하다. 또 살아가는 것이 너무 힘들다. 이런 비관적인 마음이 들까요? 자, 그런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우리가 성경적으로 보게 되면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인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람이 우리의 마음, 죄가 우리의 마음 속에 자리 잡고 있으면요, 사람이 행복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 때문에 언제나 마음의 평화를 잃고 살아갑니다. 진정한 기쁨과 평화를 누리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자, 그런 인간에게 언제나 불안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러나 우리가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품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진정한 평화를 주신다고 말씀해 주고 계세요. 그 하나님이 오늘 본문에 보시니까 날마다 우리의 짐을 져주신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무거운 짐으로 인해 우리는 고통과 좌절을 당하게 되는데, 저 고해와 같은 삶을 사는 우리에게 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사야 46장 4절 말씀에 보니까요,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세요. 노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것은 평생 함께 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백발이 되기까지 우리를 품어 주신다고 말씀해 주고 계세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바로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고 평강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인생의 무거운 짐들을 지고 살아갑니다. 그 짐이 타이든 자이든 많은 짐을 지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자식 때문에 무거운 짐을 지고 갈 수가 있고, 어떤 사람은 평생 가난이라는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질병이라는 그런 무거운 짐을 평생 지고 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그러나요, 그 모든 짐을 우리가 주님께 맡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주님께 맡긴다는 것은요, 자, 주님께 맡긴다. 자, 주님께 우리 모든 인생의 괴로움, 무거운 짐을 맡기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주님께 우리 인생의 무거운 짐을 맡기게 되면 주님께서 우리의 짐을 지어주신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게 힘들어요. 우리가 기도는 열심히 하는데 기도하고 난 이후에 내가 기도한 문제를 주님께 맡기고 주님께서 나를 어떻게 이끌어 주실 것인가 기대하면서 또 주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가 않다는 거예요. 기도는 많이 하지만요, 기도하고 나고 돌아가면 똑같은 걱정을 하고 똑같은 근심을 하고 똑같은 인생의 무거운 짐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우리가 주님께 우리 나의 모든 인생을 맡긴다, 무거운 짐을 맡긴다는 것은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에 보시면요. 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주님께서는 우리가 이 땅에서 수고하고 자, 인생의 무거운 짐을 지고 가시는지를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초청을 하십니다. 자, 세상에서 수고하고 세상에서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자, 이 말씀을 믿고 지금 내가 지고 가는 큰 무거운 짐, 자, 우리가 기도하며 주님께 맡기고요. 자, 우리가 홀가분하고 또 주님께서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이니까 주님께 맡기고 평안하게 살아간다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자, 주님께서는 자, 빈부 귀촌, 남녀노소를 따지지 않습니다. 자, 누구든지 주님 앞에 인생의 짐을 가지고 나와서 맡기기만 하면 주님께서 참된 안식을 주십니다. 평안을 주세요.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모든 짐들을 감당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짐을 내려놓게 되면요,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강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약함과 부족함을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자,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자, 우리의 짐을 져주시되 날마다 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인생의 짐을 맡기는 것이 무엇일까요? 내 마음속에 어떤 큰 짐이 있어. 아무 생각도 하지 않고 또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아무 노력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것이 하나님 짐을 맡기는 것일까요? 자, 우리가 하나님께 내 인생을 맡긴다. 내 인생의 어려운 문제를 하나님께 맡긴다. 자, 이런 사람들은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자, 기도하면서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인생의 짐을 맡기는 거예요. 걱정을 맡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은요, 내가 지금 주님을 의지하고 있다는 신앙 고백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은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기도하면서요, 우리가 우리 인생을 짐을 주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또 고백하면서 기도하며 주님께 나가는 사람이요, 하나님께 우리 인생의 짐을 맡기는 사람입니다. 자, 이 신앙 고백이요, 우리를 살려줍니다. 자, 여러분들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신앙 고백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그 신앙을요, 고백하는 일을 우리가 멈춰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금요 기도회나 또 수요일이나 주일 날 예배 시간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기도가 생활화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생활화한다는 것은 운전할 때도 기도하고 걸어갈 때도 기도하고 어떤 일을 만날 때마다 일상 중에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 도와달라고 하나님 은혜를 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요, 곧 기도하는 삶입니다. 근데 기도하는 사람은요, 지금 내가 하나님 의지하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런 신앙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또요, 자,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런 사람들은요, 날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자, 우리가 찬송을 한다는 것은요, 우리가 보편적으로 찬송을 부르거나 복음성가를 부르는 것. 자, 우리가 찬송을 한다, 찬양을 한다. 자, 이렇게만 이해를 하면요, 우리가 넓은 의미에서는 넓은 의미에서 우리가 찬송에 대해서 다 하는 것은 아니에요. 자, 시편이 기록할 당시에는요, 우리가 부르는 찬송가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송한다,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은요, 우리가 어떤 찬송가 책을 가지고 찬송가 안에 나와 있는 그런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 찬송이라는 것은, 진정한 찬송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을 우러러 경외하고 최대의 존경을 올려드리는 것. 자, 이것이 찬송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에요. 하나님만이 내 인생의 주인이라고 고백하는 것. 그 자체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는 부족한 사람이기 때문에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 이것이 곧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찬양을 돌리는 생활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자, 그래서 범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 이것이 곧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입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 그냥 우리 찬송가를 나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도 않으면서, 믿음대로 살아가지 않으면서, 기도하지 않으면서, 자, 찬송가를 마치 가요처럼 부르는 것. 이게 찬양의 전부가 아니에요. 우리가 곡에 곡조가 붙은 기도를 올려드리면서 찬송가를 부르면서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 되십니다.
나는 너무 부족하지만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 의지합니다. 자, 이렇게요. 우리가 하나님을 우러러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삶이요, 곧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이에요. 자신의 생활은 무질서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지도 못하면서 찬송가를 부르고 있다는 것으로 내가 찬송한다. 내가 찬양하는 삶을 살아간다. 그렇게 생각하면 좀 곤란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온전한 찬송이 아니에요. 이사야 12장 5절 말씀에 보시면요. 여호와를 찬양하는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이를 온 땅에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이 극히 아름다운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입술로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삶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삶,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일입니다. 이사야 43장 21절에는요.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지으셨습니다. 자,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부르셨어요. 자, 그 이유가요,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 입술로 하나님을 높여 올려드리고 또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를 지으셨다. 우리를 부르셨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의 궁극적인 이상과 삶의 목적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소요리문답 제1문항에 보시면요. 자, 인간이 제일 되는 목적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요, 찬송을 통해서 가능한 거예요. 자, 입술로 하나님을 높이 올려드리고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찬송, 이 찬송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우리의 짐을 지시는 하나님께 성경은 기도해야 된다. 기도는 신앙 고백이다. 내가 지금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다는 그런 신앙 고백이 바로 기도예요. 자, 이렇게요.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은요, 자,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냥 우리가 입술로 가요처럼 그냥 습관적으로 부르는 찬양이 아니라 우리가 곡조 있는 그런 찬송가를 부르면서 하나님을 높여 올려드리고 기쁨으로 찬송 올려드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에게요, 자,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자, 하나님이 노년에 이르기까지 백발이 되기까지 우리를 품어주시고 또 우리를 지었은즉 우리를 안을 것이요 품을 것이요 구하여 내리라. 자, 하나님께서 인생의 모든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실 것이고 우리를 품어주실 것이고 우리를 안아주시고 모든 어려운 문제로부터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요, 자, 이 밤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감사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우리가 혹시요, 인생의 무거운 짐, 어려운 짐을 지고 괴로움 중에, 자, 그 짐이 너무 무거워서 낙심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짐을 져주시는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면서요, 그 짐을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게 되면요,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으로 변화가 됩니다. 그런 인생을 하나님의 사랑해 주시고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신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금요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의 짐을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면서 주님 앞에 믿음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달라고, 우리가 지금 우리에게 큰 짐이 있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께서 해결해 달라고, 하나님 의지하는 믿음을 달라고, 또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그런 거룩한 삶을 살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겠습니다.